본 방송은 공직선거법 제71조 규정에 의거한 후보자 연설방송입니다. 연설 내용은 서경방송과 관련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존경하는 남해군민 여러분, 기호 1번 박영일입니다. 저는 요즘 너무나 휘어진 허리를 손수레에 의지해 힘겹게 마늘을 집으로 운반하고 있는 연로하신 어르신들의 모습을 자주 뵙습니다. 새벽 서너 시 밤새 그물에 고기가 들었는지 물때를 맞춰 쏟아지는 잠을 뒤로하고 선착장으로 향하는 연로하신 어르신들의 모습도 자주 뵙습니다. 진실되게 살아온 어머니 아버지들의 삶은 오늘을 사는 모든 남해의 아들, 딸들의 마음속 깊이 새겨진 영상이며 생활을 이어가는 힘일 것입니다. 오늘도 논밭으로 나서는 어르신들의 모습에서 저는 부정부패 없는 깨끗한 남해, 선거 때만 남발하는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로 잘 사는 남해를 건설해야 한다는 말없는 꾸지람을 듣습니다. 존경하는 남해군민 여러분, 지난 6년의 남해를 뒤집어 보면 허탈하기 그지없습니다. 남해 군정을 뒤집어 보기 이전에 저 또한 공인으로서 그동안 강 건너 불구경한 것 같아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모두가 위기의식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연일 언론을 도배한 갖가지 잡음과 부정부패 소식에 남해군청은 검찰의 압수수색을 당하기 일쑤였고 군수는 여러 일로 검찰과 경찰에 불려다니기 바빴습니다. 급기야는 도덕적 청렴성이 생명인 군정의 수장 부인은 정부 보조금 사업과 관련 대법원에서 뇌물취득죄로 실형을 받았고 공무원들은 파면을 당했습니다. 그런데도 자성과 반성은커녕 또다시 군수는 선거법 위반으로 검찰에 기소되는 부끄러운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은 어떻습니까? 장장 6년 동안 경제적으로는 가시화되거나 성과를 보인 것이 없다는 데 대해 국민들은 심한 좌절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삼성조선 무산, 공유수면 매립면의 해제, 일반 산단 조성 무산, 화력발전소 무산 등 무성했던 남해군의 갖가지 계획들은 한결같이 그저 계획으로만 끝났습니다.
존경하는 남해군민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서 지난 6년 동안에 남해군의 각종 계획들의 잘잘못을 따지거나 이번 선거에 출마한 특정 후보를 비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정말 깨끗한 남해, 정말 잘 사는 남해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남해의 과거를 객관적으로 들여다보고 반드시 반성할 것은 반성하고 가야 하기 때문에 안타까운 사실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더 이상 반동가리니 온당가리니 삼세번 6년간 홈상이 진짜 산삼이라는 말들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많은 세월 기회를 주었기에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기호 1번 저 박영일, 한 번 드린 약속은 꼭 지킬 줄 압니다. 정부가 부실조합으로 낙인 찍고 삼천포 수협에 강제로 편입시키려 했던 남해군 수협을 살려냈고 지금은 전국조합에서도 2등급의 우수조합으로 거듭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여수와의 해상경계 문제에서 우리의 바다를 지켜냈습니다. 백척간두에서 남해를 살릴 기회를 주신다면 한 번 드린 약속을 꼭 지킬 줄 아는 기호 1번 박영일, 반드시 전국 제1의 남해군, 정말 잘 사는 남해군을 만들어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핵심 정책 기조는 남해의 모든 인프라가 일부 몇몇 사람이 아니라 특정 기관이 아니라 언제나 모든 주민들의 주머니와 연결되는 시스템을 완성해서 해당 경제주체뿐만 아니라 주민 모두가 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일부 지역의 산업동력을 같이 한다는 여론을 수렴해 힘있는 여당과 함께 SNG뿐만 아니라 바이오 산업, IGCC 등 정부 육성 사업을 전방위적으로 검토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보물섬 800리길을 대규모 관광 인프라 조성과 모든 농수 특산물 생산 주민들의 가게가 될 800리역 조성, 국도변 보물섬역 등을 반드시 추진해 관광이 모든 주민 소득으로 직결되는 시스템을 우선 완성할 것입니다. 늘어나는 휴경지, 유휴어장을 1000평 단위로 묶는 대농, 대어가 육성 등을 강력히 추진할 것입니다. 마늘 발전기금을 사용해 생산 농가의 지원책을 모색하고 남해 마늘 산업의 구조적 모순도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농어업 등 1차 산업의 생산과 유통을 조화롭게 연결해 남해 농업 신가치 창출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이에 필요한 농업 인프라 확충과 생산, 유통 등 전 부분의 가치 창출에 앞장선 농수축협에서는 적극적 지원책을 마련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생산, 유통, 소비자의 높은 가치 인식 등의 삼박자가 남해 농업에 흐르도록 자체 국내 농업 생산물 유통구조 시스템을 우선 완성하겠습니다. 군수직속 경제정책기구 설치하겠습니다. 국민소득 수준 등 국민경제 수준을 알 수 있는 각종 경제지표를 조사해 공개하고 발표해 남해군 경제를 한눈에 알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지금껏 선거 때마다 많은 후보들이 잘 사는 남해군을 만들겠다는 약속들을 수없이 쏟아냈지만 국민경제 상황을 판단할 정확한 지표 등을 공식적으로 발표한 바가 없습니다. 산업유치와 투자 유치는 그 방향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들 사업의 효과가 일부 투자자의 이익에만 국한되어서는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주민 전체의 현실적 이익으로 연결되도록 산업유치 및 투자 방향 등을 반드시 설정하는 기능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과 복지는 사실상 국가정책과 지원에 의존하는 부분이 많지만 지역 현실과 여건에 맞는 남해 교육 강화 방안과 지역 복지 강화 방안을 찾는 것이 과제입니다. 현대는 한 사람의 창의력과 상상력이 수십만 명을 먹여 살리는 시대이며 그들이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사회입니다. 남해 인재 양성의 초점을 단순히 학벌주의에서 접근할 것이 아니라 창의적인 인재 양성에 초점을 맞춰 나가야 합니다. 관광 특성화고 및 마이스터고 유치에 나서 향후 남해 관광의 남해 산업동력의 확보에 대비한 인재 양성에 나서겠습니다. 장애우, 고령화 어르신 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생활돌봄 체제 구축도 현재 남해 사회의 책임이자 과제입니다. 자립과 생활보장을 위한 남해형 복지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중증장애인 자립지원센터, 사회적 약자, 단기보호시설 설치, 장애우 직업교육훈련센터 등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우선 단기보호시설부터 설치해 장애 아동뿐 아니라 성폭력 피해 여성이나 노숙인을 일시 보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군정, 신뢰받는 남해군을 만들기 위해 부정부패의 꼬리를 끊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 관련 조사보고서 등을 살펴보면 건설 분야 입찰, 수의계약, 공무원 인사, 특별 채용 과정에서 주로 부정부패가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깨끗한 군정을 실현하기 위해 저는 이미 7대 약속을 선포했습니다. 부패 구조를 뿌리 뽑지 않으면 미래가 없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부정부패를 뿌리 뽑겠습니다. 존경하는 남해군민 여러분, 그리고 향우 여러분, 이번 선거에 임하는 저희 꿈은 명백합니다. 거제시보다 앞선 남해, 하동보다 앞선 남해, 남들이 부러워하는 정말 잘 사는 남해를 건설을 위해서 남해의 자존심을 되찾고 행복한 남해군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기호 1번 박영일, 남해의 퇴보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남해의 발전과 비약적 성장만이 용납될 수 있는 유일한 단어입니다. 가는 길이 어려울 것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함께 뭉쳐 오늘날 남해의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남해군민 여러분, 우리의 삶은 내 고향이며 남해입니다. 우리의 남해 위기를 반드시 헤쳐나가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남해가 이제는 일어서야 한다는 데는 이유가 있을 수 없음을 모두들 잘 알고 있습니다. 전국 제1의 남해군, 정말 잘 사는 남해군을 위해 다 함께 동참합시다. 감사합니다.